어. 어. 음. 아.
아. 음. 음. 아. 아.
좋아, 가자! 골인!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마. 음. 어.
최고였어!
어. 어. 음. 오. 길을 선택하자. 힘내! 와, 수고했어. 수분을 보충하자.
아.
응.
아. 하하.
나.
우와.
완주했어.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와우!
아, 아, 아. 최고의 배틀이었어! 스킬을 선택해줘. 스킬을 선택해서 공격해. 쓰러뜨렸어. 서두르지 말고 일어서. 복근 가드! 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줘. 수분 보충도 잊지 마. 쭉! 뜨거운 배틀이었어. 수고했어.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자, 스킬을 선택해. 수고했어.